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주운채널 주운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? 네, 지금 화살 하나 맞았는데 저도 마인크래프트를 굉장히 오랜만에 합니다. 사실 이 마이크 사고서는 처음 하는 것 같은데 말이죠. 아무튼 또 2024년인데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일단 집으로 갈까요? 오우, 오, 안돼, 안돼. 오, 다행이다. 야야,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너 죽어라. 이제 죽을 때가 된 것 같은데. 아, 이런 환경 파괴범. 하하. 그래 좀 약간 자연스럽게 파였네요. 좋습니다. 해서 네, 굉장히 오랜만이고 다들 뭐 잘 지내시나요? 잠깐만, 또 화살도 날라오는 것 같은데? 이 뭐야 이거? 뭐 어떻게 설치한 거야 이거? 잠깐만. 아, 잠깐만. 뭔가 잘못됐어. 일단은 집을 찾아갑시다. 일단 집을 찾아가고 저 엔더맨도 있네요. 또 왼쪽에도 있어? 아, 오른쪽? 쉽지 않다. 아니 이거 허기가 너무 빨리 나는데? 일단 엔더맨을 좀, 아, 저 있다. 저 있다. 저 있다. 나의 보금자리. 아, 쉽지 않네요. 너무 험난한 세상이야. 잠깐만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. 일단 집에 왔고, 지금 내 옷이 왜 이러죠? 머리 스타일은 좀 지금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피부는 제가 조금 더 하얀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마인크래프트 저 너무 오랜만에 하고 있고, 가자 파트라슈, 파트라슈 1, 파트라슈 2 가자. 지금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. 적이 너무 강력하다. 아, 이제 또 벌써? 파트라슈? 오케이, 파트라슈 가자. 그치. 너도 다굴 맛을 봐라. 내가 얼마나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데. 활이 나왔네요. 자, 아무튼 그래서 자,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은, 아무튼 뭐 제 근황은 물론 뭐 크게, 잠깐만. 파트라슈? 파트라슈. 아, 이쯤에서 죽은 것 같은데. 엔더맨 두 명이나 있네? 네, 두 명 다 잡는다.
이건 또 뭔 소리야? 뭔가 이상한. 오! 파트라슈? 그치, 파트라슈 그거야. 자, 일단 엔더맨 좀 잡죠. 와, 파트라슈 왔구나. 파트라슈 왜 하나밖에 안 왔지? 파트라슈 1, 파트라슈 2 어디 간 거야? 아니 근데 이거, 아니 애들 너무 센데? 이게 맞아? 넌 그냥 불타 죽어라 이 자식아. 넌 안 되겠다. 파트라슈 고! 도망치는 거 보소. 네, 쫄았구나 이 자식. 아들의 평화로운 오후가 됐네요. 아침이 됐어요. 몇 번 죽는 거야 이거 시작하자마자. 해서 제 근황은 저는 원래 계약직으로 근무하고 있었는데 원래 계약 연장이 안 되면서 백수가 돼버렸습니다. 백수가 됐는데 아, 진짜 너무 험난 세상이다. 아무래도 파트라슈 2는 죽은 것 같습니다. 안 돼, 내 파트라슈. 이게 단가? 자, 빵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. 내 검. 아, 여기 있구나. 다행이다. 안 돼, 내 파트라슈 2. 엔더맨 어디 갔어, 이 자식. 안 되겠다. 아, 없어졌어. 이럴 수가. 안 돼. 그래가지고 계약이 끝나가지고 연장에 실패하고 지금 백수가 됐는데요. 백수가 됐고, 사실 계약 연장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, 제가 혹시나 연장이 안 됐으면 뭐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안 세워가지고 지금 계약 끝난 지 2주 됐거든요. 지금 약간 흐지부지 2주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역시 계획이 참 중요해요. 그쵸? 안 돼, 내 파트라슈. 파트라슈 일단 집 가서 밥 먹자.
이름도 하나 붙이든가 해야지. 이거 이름표가 없으니까 좀 헷갈리네. 파트라슈 2가 죽었는지 1이 죽었는지 좀 애매하네요. 내 원수 이 자식 안되겠다. 오오, 잠깐만. 어? 아, 다 있구나. 아무도 안 죽었어. 어디 갔다 온 거야? 어? 안돼 안돼. 거기 있는 거 빼가지 마. <laughs> 거기 있는 거 빼가지 마. 아, 우리 또 지어놓은 우리 또 그 주민들의 쉼터 있죠? 주민들의 쉼터 너무 또 잘 해놨고, 뭘 해야 될까요? 뭘 할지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. 아, 주민 있네요. 오랜만입니다. 한 3개월 됐나? 아, 해서 지금 마인크래프트도 굉장히 오랜만이고, 점토랑 에메랄드 그렇군. 마인크래프트도 굉장히 오랜만이고, 그 뭐죠? 그 뭐야? 마인크래프트 오랜만이고 영상도 오랜만이죠. 그래서 요즘 뭐 게임을 안 했던 건 아닌데 요즘은 스위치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스위치 게임을 하고 있어서 좀 요즘 PC 게임을 많이 안 하고 있었다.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좋아요. PC 게임이, 아, 스위치 게임이 재밌더라고. 오, 행운의 곡괭이. 나 좋은 거 만들어놨구나. 그냥 아끼지 말고 쓰죠. 어차피 뭐 게임도 잘 안 하는데 컴퓨터 게임. 자, 작업할 때는 앉아있을 수 있도록. 요즘 또 뭔 일이야. 그래서 제가 그 뭐죠? 제가 일 다니면서 그 수능을 한 번 더 보긴 했거든요. 약간 대학은 역시 가는 게 또 괜찮겠다 싶어서 수능을 준비를 했는데 수능이 좀 못 보긴 했어요. 못 봤어가지고 원래 대학을 안 가려고 했다가 혹시나 약간 내 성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이 있을까? 약간 그 제가 만족하면서 내가 만족하면서 다닐 대학이 있을까? 그래서 저는 약간 과를 좀 중요시하게 봤거든요. 약간 내 바로는 아니고 제가 좀 사용할 수 있는 좀 그런 과를 선호했는데, 아, 이거 완전히 망했네. 이렇게 파면 안 되겠는데? 메꾸죠. 그래서 다행히도 제가 좀 만족하면서 다닐 만한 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로 지금 일단 원서는 접수해놨고, 지금 이제 보건 계열인데 면접을 보더라고요. 그래서 면접을 1월 19일 날 볼 것 같다. 뭐 그런 거고. 아, 길이 이렇게 나는구나. 그러면은 길을 이렇게 뚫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래서 이제 좀 대학이 붙기를 또 바라야 되는 상황이 됐고, 혹시 몰라서 또 자격증도 공부하고는 있는데 요즘 백수되고 나서 너무 좀 나태해졌어요. 지금 거의 <laughs> 지금 유튜브 보고 스위치 게임 하고, 그 또 뭐죠? 최근에 스위치 피파 샀거든요. FC24 샀는데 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역시 나만의 선수 키우기가 재밌더라고요. 하고 아무튼 요즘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좀 알차게 살아야 되는데 이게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. 여러분 좀 그러지 않나요? 일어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, 내가 봤을 때. 그래서 좀 강제성을 부여해줘야 되는데 내가 너무 좀 무르게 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. 이게 이제 나이가 이제 25인데, 비가 오네 갑자기. 나이가 25이란 말이에요. 약간 이제 확실히 뭔가 좀 돈을 확실히 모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고, 이게 결국 나를 지켜주는 거는 돈밖에 없구나. 약간 그런 거를 좀 조금씩 알아가고 있지 않나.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그 뭐지? 설문조사 같은 거였는데, 그 모든 대상, 전 국가를 상대로 설문조사한 거였는데, 다른 국가가 다 이제 가족을 1순위로 생각할 때, 우리나라만은 아니고 몇몇 개 안 됐을 거예요. 그중 우리나라도 이제 가족 말고 좀 개인의 성공이 먼저시 되는 그런 게 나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게 좀 이해가 되지 않나. 왜냐면 또 내가 잘 되고 나의 가족을 좀 부양하는데 내가 잘 안 되는데 가족을 부양할 수 있을까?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. 뭐야. 그래서 그렇다 그런 거고, 여러분들도 이게 이 영상을 또 어떤 나이대 시청자분들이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반적으로는 좀 나이대가 어리신 분들이잖아요. 중학교, 고등학교? 요즘 중고등학교 분들도 마인크래프트 보시나요? 요즘 보니까 또 마인크래프트 인기 많아지는 것 같긴 했었는데 서버 들어가서 게임하고 그런 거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포인트, 돈은 중요하다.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뭐지? 꿈이 있는데 내 꿈이 돈을 잘 못 버는 직업이야. 근데 난 이게 너무 하고 싶어. 내가 이 일을 해도 괜찮을까? 약간 이런 또 그런 거 있잖아요. 사실 지금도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. 약간 가치를 쫓되 돈을 포기하지 마라. <laughs> 약간 이렇게 되는 요즘 약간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예. 파트라슈 앉아있도록 해.
그래서 이제 공무원이 되잖아요. 그러면은 공무원 만약 9급으로 들어간다. 그럼 이제 물론 9급 공무원이면은 사실 뭐 일반적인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하고 좀 또 비슷한 거니까 갑자기 또 말이 이렇게 되나 싶긴 한데 또 재테크를 해야 되지 않나. 또 열심히 또 돈을 계속 모으다 보면은 사실 그 뭐죠? 이게 약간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굉장히 또 이 안정감을 주는구나. 약간 또 그쵸? 그래서 또 열심히 또 재테크를 하면 되지 않을까. 해서 약간 그 가치를 쫓되 돈을 포기하지 말자. 약간 이게 요즘 제가 드는 생각입니다. 근데 제 나이가 25이잖아요. 근데 뭐 딱히 지금 제가 25에 따놓은 자격증이라고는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땄고요. <laughs> 2급 땄고, 지금 생각해보면 왜 2급 딴지 모르겠어. 1급 땄어야 되는데 2급을 땄고, 한국사 검정 능력 1급 땄고요. 운전면허 1종 보통 땄고, 25에 이렇게 했고, 군대 전역했고, 재수 1년 했고, 재수 20살 때 한 거, 요번에 또 수능 보려고 공부한 거 말고 해서, 뭐야? 그래, 그래. 좋아요, 좋아요. 아이를 많이 낳아서 요즘 또 저출산이지 않습니까? 지금 좀, 오, 뭐야? 진짜 나왔네? 저출산인데 저는 좀 제 미래 국민연금이 좀 걱정이 됩니다. <laughs> 뭐 불만 있습니까? 에메랄드를 이렇게 주시네. 됐다, 됐다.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지금 까먹었는데 아무튼 결론은 그렇다. 해서, 맞아, 맞아. 그 얘기하고 있었죠. 해서 지금 별로 해놓은 게 없어서 지금 생각보다 내가 좀 시간을 좀 허송세월 보냈구나. 깜짝이야. 어디 갔나 했네. 순간 주민이 먹은 줄 알았어. 좀 시간을 좀 허송세월 보낸 것 같은데 좀 이제 지금부터라도 좀 알차게 보내야 될 것 같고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25. 좀 아직 어리다면 어리지만 조금씩은 이제 좀 약간 현실적으로 조금 더 생각해야 되는, 너무 또 꿈만 쫓아갈 수 없는 나이가 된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하고, 다 주무시고 계신가? 여기 혼자 주무시네? 일단은 주민들이 그 마을 커뮤니티 센터죠, 여기가. 그래서 이쪽으로 원활하게 올 수 있는 제가 길을 뚫어놨고요. 또 이런 게 또 마을 복지 아니겠습니까? 우리 마을의 또 유일한 또 일꾼으로서. 아무튼 그렇고, 그래요. 그래서 아무튼 요즘 그렇게 지내고 있다. 파트라슈 오고 있구나. 우리 잠을 좀 잘까요? 파트라슈 들어와. 파트라슈? 잘 수 있겠지? 아, 다행이다. 이번 편에 벌써 엔더맨한테 몇 번을 죽은 겁니까? 아, 두 번 죽었나요? 한 번 죽었나? 한 번 죽고 스켈레톤한테 또 한 번 죽고 바로 그늘로 가는 거 보소. 파트라슈 가자. 보여줘. 파트라슈? 파트라슈 공격해야 돼. 파트라슈? 딱 봐도 적이잖아. 와, 파트라슈 막타만 쳤네. 좀 서운하다. 토끼고기도 먹니 혹시? 아, 이거 안 먹어? 왜 바로 도망쳐? 이게 별로야? 먹는 거 같은데 별로 좋아하진 않네. 이게 뭐람? 여기 또 제가 또 야심차게 준비한 그 벼농장이죠. 근데 실패다. 실패했고 그냥 수작업으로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. 아, 배고픔 이렇게 빨리 다는 게 맞아? 근데 이거 너무한데? 아, 하고 저기에 우리가 다리를 찍고 있었죠? 네, 오랜만이라서 깜빡하고 있었네. 아니, 또 그렇게 생각하면은 좀 스위치 이렇게 게임도 좀 줄이고 해야 되는데, 아, 제가 이런 그 유혹에서 좀 잘 벗어나지 못합니다. 야, 그런 책 있죠? 그 마시멜로 이야기 아십니까, 여러분? 그러니까 이제 어린 나이에 한 4살인가 5살 상대로 실험을 한 거였는데, 그런 거죠. 그, 뭐야. 옷이 이거 어떻게 했냐, 나? 아, 이거 또 어렵겠네, 내가. 에헤, 이거 쉽지 않겠구만. 4개? 하나, 둘, 셋, 넷. 아, 한 개 부족해. 아, 그럴 수가. 안 되겠다. 여기 옥에 티라나 가자.
그 마시멜로 이야기가 그거였거든요. 그니까 애들이랑 단둘이 있을 때 얘기를 하는 거지. 마시멜로 한 개 딱 갖다 놓고서는 지금 먹어도 되는데 만약에 내가 그게 그런 거죠. 그러니까 그 실험 어른이 실험 대상 어린아이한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. 마시멜로 한 개 딱 주고서는 내가 지금 15분 동안 나갔다 올 건데 그때까지 안 먹었으면은 마시멜로 한 개 더 줄게 한 거죠. 그러면은 아이는 혼자서 방에서 유혹을 이제 참아야 되는 거지. 근데 거기서 유혹을 견뎌낸 아이는 나중에 이제 조사해 봤을 때 뭐 좀 사회적으로 좀 더 성공했다는 그런 실험이건데, 그냥 그거죠. 약간 지금 당장 유혹을 참고 약간 해야 먼 미래 보상적으로 좀 더 좋은 걸 얻을 수 있다, 약간 이런 것 같은데 제가 그게 잘 안 됩니다. 거의 뭐 마시멜로를 1분마다 먹고 있어요. 뭐 그 정도 수준이라서 좀 험난하지만 좀 약간 절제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절제가 잘 안 되고 있다. 그래서 그런 거고, 사실 마음속으로는 늘 아침에 바로 도서관 가겠다 이러는데 약간 항상 알람 다시 끄고 한 1시간 2시간 더 자고, 그러고 겨우 일어났는데 좀 그것도 이제 게을지게 있다가 좀 집안일 좀 하고, 백수잖아요. 백수고 이제 부모님 일 가시니까 집안일 하고, 집안일도 막 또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야. 그냥 뭐 대충 저희 집에 이제 화목난로 때우는데 나무 좀 다시 갖다 놓고, 뭐 설거지는 밥 먹자마자 거의 바로 하거든요. 이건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잘하고 있는 것 같고, 그거 하고 뭐 청소기 돌릴 거 있으면 돌리고 빨래 돌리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고 이제 시간 되면 아침에 맨날 나가야지 하다가 결국에는 한 12시 넘어서 12시, 1시, 한두 시 이렇게 나가고, 운동 가야지 하는데 운동 안 가고, 이제 헬스장 괜히 끊었어. <laughs> 지금 돈만 나갑니다 지금. 예, 뭐 그런 상황이고, 그래요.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좀 정신 차릴 필요가 있다. 뭐 그렇죠. 오오오, 파트라슈? 다이조부 데스까? 아, 일본어도 공부해야 되는데 일본어가 뭔가 약간 정치 이런 걸 떠나서 약간 일본어 배우면 좋지 않을까요? 역시 언어를 잘하는 건 또 좋은 거니까. 지금 보니까 우리 그걸 해야겠어요. 제 영상을 하나 봤는데 지옥에서 엔더 포탈이 아니고 엔더맨들을 쉽게 잡더라고요. 내가 약간 그런 걸 해야겠다.
그러려면 일단 내가 봤을 때 파트라슈 들어와! 파트라슈! 파트라슈 들어와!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오시고, 그 뭐죠? 그 소농장을 좀 키워야겠는데? 제가 예전에 혹시 방송으로 그 영상으로 막 그런 얘기 했었나요? 막 채식주의자 한다고? 그런 말을 했다면 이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육식을 하도록 할 거고, 소를 좀 잡아야겠는데요? 소가 없네? 이래도 되나? 소가 없는데? 양밖에 없어. 소가 없네. 이러면 안 되는데. 일단 밀도 없네. 일단 밀 하나 가져와야겠다. 당근? 당근도 없어. 당근 말하니까 돌아보는 거 보소. 음성인식 기능 있나 여기? 일단은 밀을 한 개 챙기죠. 밀 한 두 개 챙길까요? 나무도 캐야겠네. 또 울타리 만들어야 되니까. 안 부서지겠지? 아, 부서졌네. 어이가 없네. 와, 충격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여기도 주민 한 명 데리고 와가지고 계속 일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. <clears throat> 자, 밀은 충분히 있고 소를 좀 찾아보죠. 하, 이 shader, 이 평화로운 감성. 또 이게 또 여러 마크한 이유지 않겠습니까? 가끔 쇼츠, 릴스 이런 거 보면은 유튜브 쇼츠나 진짜 그런 것도 보면 안 돼. 너무 안 좋아. <laughs> 쇼츠가 진짜 이게 사람을 너무 좀 뭐랄까 좀 게을지게 하는 것 같아요. 예. 도파민 중독이라고 하죠. 또 그런 거. 예, 그렇게 막 주워 들었던 것 같은데 저도 좀 쇼츠랑 이런 거를 보면은 좀 너무 좀 그거해지는 걸 느낍니다. 일단 에메랄드 한번 캐보죠. 행운 2곡갱이로 하면은 몇 개 나올지. 자, 한 개 나왔죠? 그렇구요. 왜 올라가지 못하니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보면 안 되는데, 저도 모르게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. 재밌으니까 또 보게 되는데, 보고 나면 또 후회하고, 그걸 또 반복하고 있죠. 요즘 음산한데 여기? 근데 막 별로 깊진 않네 또. 좀비 소리 나고요. 일단 흑요석도 좀 캐야 될 것 같은데 흑요석이 안 나오네. 일단 좀 밑에 내려가야 나오겠죠? 흑요석? 당연한 거긴 한데.
저 끝엔 뭐가 있을까? 그냥 바단가? 아, 그냥 바다야. 뭐가 없어. 아, 바다가 아니네? 아이고, 아이고. 일단은 동굴에 한번 들어가 보죠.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동굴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물이 없네. 괜찮아요. 안 죽겠지? 오! 양이 있어. 와, 스켈레톤 똑똑하게 안 나오는 거 보소. 이 지능캐였잖아, 이거. 안 되겠다. Creeper 터져! Creeper 터져! 와, 이거에 안 죽어? 너 강한 친구구나. 또 내가 죽는 거 아니지, 이거? 아니, 몇 대를 맞는 거야, 이거? 여러분 굉장히 깜깜하시죠? 와, 토치가 없네. 와, 나무 캐왔어야 됐잖아. 큰일 났다. 네, 이렇게 없는 줄 몰랐습니다. 아, 근데 뭐 없어요. 예, 석탄만 좀 캐가죠. 아, 근데 행운 곡괭이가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데? 아, 방금 여러 개 나온 것 같아요. 오, 철 있잖아. 설마 철원석도 몇 개로 여러 개 나오나? 오, 철원석도 여러 개 나오는구나. 이건 좋네. 아끼지 말고 씁시다. 철 곡괭이도 아끼면 똥 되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쓰고 나중에 이 또 쓴 만큼 또 성과를 내면 되니까요. 토치는 좀 아끼고요. 많이 없으니까. 야, 겁나 이거 암흑의 세계야. 물이 흐르고 있고요. 물은 뭐 깊게 내려가진 않네요. 아, 동굴이 엄청 깊게 안 내려가는구나. 석탄이 있고요. 밤이 됐네? 이렇게 밤이 됐다고? 갑자기? 해질녘이었나 원래? 오, 뭐, 여기 뭐야? 오, 이거 뭐야 이거? What's this? 이게 뭐지? 점적석. 점적석이 뭐야?
오, 야, 잠깐, 잠깐. 야, 이 불안불안한데 이거. 일단 내려가 볼까요? 아, 없어, 없어, 없어. 여기도 물이야? 아, 이건 그냥, 아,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. 이게 뭐지? 아, 일단 굴이 필요 없고요. 오, 여기도 뭐가 있어. 아, 여기도 물이야? 아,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. 헤헤. 이 탐험 못하겠네. 어씨, 깜짝이야. 너 왜 여기서 나오니? 오, 잠깐만, 잠깐만. 또 나왔다. 이 세계관 최강자. <coughs> 잠깐, 잠깐만. 그래, 그냥 타 죽어라. 꼴 좋다, 이 자식. 어휴. 그래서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이고, 다음에 또 되면 한번 또 영상 찍어보죠. 끝. 안녕. 뭔 소리야, 이건 또.